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낚시부대입니다. 이제 용왕님이 약속하신 고기를 내주실지 가덕도 갯바위에 가가지고 감성돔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왕님 갑니다. 꼬꼬. 감성돔 한 마리만 주세요. 자, 오늘은 고부력 반유동으로 장타 낚시를 해볼 겁니다. 자, 형님들 오늘도 요 낚시 창고에서 낚창 B 세트 하나 말아가지고 오늘 경단하고 크릴하고 미끼 해서 가덕도 갯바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들. 자, 오늘도 경단은 N경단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감당불가 건식 낚창 B 세트로 또 말아가 볼 거예요. 고고! 자, 시청자님들 천성항에 와서 월척 낚시에서 명부 작성하고 오늘도 첫 배를 타고 감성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3밖에 안 돼요. 33. 원터치 수중찌는 아까 여기 노란색 스토퍼에 금속으로 된 수중찌를 끼웁니다. 고정식 수중찌입니다. 고정식. 자, 반유동 채비인데 수중찌를 연결하고 수중찌와 도래 사이에 유격이 한 10cm 정도 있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수중찌가 고정으로 되어 있죠. 목줄 길이는 3m. 용왕님한테 우리 설 전에 막걸리 줬잖아. 용왕님 이거 좋아하실라나? 열심히 해라. 그러면은 또 고기 줄 거다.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입질이 엄청 얕아가지고. 왔다 왔다. 히트 히트. 자, 안 올라온다, 안 올라온다, 안 올라온다. 아이고, 중들물 다 고기 나옵니다. 사자 또 안되겠다. 자, 두 번째 감성돔 나왔습니다. 입술 끝에 살짝 걸렸다. 자, 가덕도 감성돔입니다. 이것도 앞에 잡은 사이즈랑 비슷하네요. 입질이 찌가 싹 들어가잖아. 약은데 다 물고 있다. 그러다가 확 가져가더라. 잡어가 없습니다. 예, 안 추워요. 그것도 고기 잡았으니까 이게 안 춥지. 고기 못 잡고 지금까지 일하고 있으면은 풀 죽어가지고 고기도 안 되고요, 날도 춥고요, 막 이랬겠죠? 고기 잡으면 기분 좋다고 허블레 하고, 고기 못 잡으면 풀 죽어가지고. 가덕도는 이렇습니다. 날씨가 엄청 추워지고 이러면은 고기들이 물면 그냥 감성돔. 엄마 타작 한번 해봅시다. 솔채 배터리. <laughs> 아, 내가 삼재가 고기 잡았기 때문에 괜찮아. 나 고기도 잘 잡고 솔채도 잘 잡고.
이 뭔 개소리야!
뜨는 걸 쓰세요, 여러분. 뜨는 거. 깔아앉는 거 쓰면은 바로 그냥 수장됩니다. 도끼 바짝 오른 빨간색 마루큐 경단 써볼게요. N경단을 다 썼어요. 냄새가 참 희한하네. 비중도 좀 있고. 잡아보자. 지금 나온 자리는 가덕도 40번 자리예요. 들물 받치면서 한 마리 입질 받고, 그 다음에 중들물에 입질을 받았어요. 저는 두 마리로 마무리를 했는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이제 설날 지나고 좀 감성돔이 좀 많이 물어줄 줄 알았는데, 용왕님 막걸리 안 되겠다, 더 센 걸로 가야 되겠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더 센 걸로 다음에 갯바에 나왔을 때 용왕님하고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술 먹으면 안 되겠죠. 용왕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왕님 다음에는 4자 5자 주세요. 물이 안 갑니다. 날씨는 진짜 좋은데 입질 왔을 때도 물 진짜 조금씩 잠잠잠잠 갈 때 입질 왔거든요.
이렇게 오늘 잡은 감성돔. 저번에 내렸던 자리. 거기 좀 나왔어요. 아, 40m. 33. 자, 월척낚시 많이 이용해 주세요. 이제 고기가 다 붙었습니다. 여기 포인트에서 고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확실히 벙치기 안 하니까 확실히 좋네요. 물론 입질 오는 시간은 계속 오는 게 아니고 딱 정해진 시간에 물 딱 갈 때 그때 입질 오고 그렇게 오면 더 효과가 좋아요. 이거 아침에 얼어 있었거든. <laughs> 가덕도에 낚시 오시면은 월척낚시 여기 전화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자님들? 나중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자, 호랭이님 수고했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끝. 자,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낚시부대입니다. 자, 오늘 나온 것은 부산 기장인데요. 오늘 밤 날씨가 너무 좋아. 오늘은 기장에 볼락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송정 낚시에서 미끼 좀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끼 사러 가볼까요? 자, 지금 온 곳은 송정 낚시입니다. 바로 맞은편에 있는, 자, 다시 돌아서 바로 맞은편에 있는 송정 낚시에서 오늘 청개비 한 통 사가지고 기장에서 낚시할 수 있는 방파제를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역시 기장 쪽은 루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그헤드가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엉덩이 넣어드릴까요?
네. 자, 형님들, 오늘 여기서 청개비 요거 한 통 들고 볼락 있는 곳으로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파제로 고고. 자, 지금 나온 것은요, 공수마을에 테트라가 있고 갯바위가 있어요. 오늘 제가 낚시해 볼 곳은 요 갯바위 앞입니다. 여기는 뭐 도보 낚시로 많이 하는 갯바위지만은 입질이 올지 안 올지는 오늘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들, 지금 약간의 노을이 있기는 있어요. 오늘도 장타를 쳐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 가져와서 다시 뵐게요. 안녕.
자, 시청자님들, 이제 채비를 들고 왔는데 오늘 달이 너무 밝아. 달이 구름이 약간 껴있긴 껴있지만 달이 너무 밝아요. 달 밝은 날에 볼락이 잘 안 문다고들 하는데 오늘 구름이 조금 있는데 오늘 여기 오늘 볼락이 한번 물어줄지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지금 봄 도다리 낚시도 갔다 왔고 날씨가 많이 풀려 있는데 볼락을 아직 마수를 못했어요. 오늘 여기서 볼락을 꼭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들 고고! 아, 히트 한 마리 왔다. 파고든다, 파고든다.
빨리 가봐야 되는데 그
뭔가.